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대통령 취임 첫날입니다. 예상을 깨고 최다 득표로 당선이 됐습니다. 천칠백이십팔만 칠천오백십삼 표. 그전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천육백삼십구만 사천팔백십오 표였는데 오십 퍼센트는 미치지 못했지만 역대 최다 득표. 칠십구 점 사 퍼센트가 투표를 했으니까 엄청나게 투표를 한 겁니다. 움직일 수 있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나오셔서 투표를 한 거기 때문에 실제 진보 보수 후보들을 합하면 그야말로 오십일 대 사십구 싸움이었습니다. 자, 리얼미터 자랑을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페이스북에 오늘 이택수에게 선거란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선거 전에는 구라미터라고 누명 썼다가 선거 후에 역시 리얼미터라고 누명을 벗게 되는 정기적으로 인내심 확장시키는 고마운 국가적 행사. 실제 그렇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도 저희가 몇 번 보여드렸지만 가장 정확한 전화조사 결과 발표를 했는데, 이 진실의 반대말은 거짓이 아니라 망각이다. 망각하는 기자분들 때문에 이게 잘 보도가 안 돼요. 근데 오늘 연합뉴스티비하고 이데일리에서 리얼미터 일, 이 간 격차 팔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예상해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차로 예측에 성공했다. 실제 투표율과 가장 근접했다. 방송 삼 사 종편 압도했다. 아, 이런 고마운 기사 써주셨는데 이게 좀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리얼미터가 에이아르에스로 조사했고요. 음, 표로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이 위 간 격차 예측 차이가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아, 실제 두 후보의 득표율 격차가 팔 점 이칠 퍼센트, 반올림에서 팔 점 삼 퍼센트포인트 격차인데 리얼미터가 팔 점 육 퍼센트포인트 격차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격차. 그 다음이 엠비엔 넥스트 리서치입니다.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격차였고요. 그 다음에 제이티비씨 채널A 순이었습니다. 그리고 방송 삼 사가 격차가 가장 커서 사 점 일 퍼센트포인트 격차를 나타냈습니다. 음, 지난 음, 이천이십이 년 이십 대 대선 때도 어, 리서치앤리서치와 리얼미터가 오차 범위 내에서 당선자를 유의하게 맞췄다고 지난번 말씀을 드렸는데, 에, 이번에도 역시 에, 방송 삼 사보다 더 정확하게 저희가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어, 오늘 새벽이었죠. 음, 구십팔 퍼센트 개표 상황이었는데, 어, 한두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시뮬레이션 해보셨나 봐요. 야, 방송 삼 사보다 더 정확하게 맞추겠다. 리얼미터 이제부터 인정.
이런 글들이 올라와서 아무튼 제가 굉장히 고무가 됐습니다. 음, 여론조사 꽃은 어땠냐? 어, 아쉽게도 여론조사 꽃도 방송 삼 사보다는 격차가 조금 더, 어, 칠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격차. 어, 여론조사 꽃은 이재명 후보는 거의 비슷하게, 에, 집계가 됐습니다. 근데 김문수 후보가 한 십 퍼센트 포인트 그냥 낮게 나타나면서, 음, 샤이 보수, 샤이 김문수가 있다고. 제가 뭐 여러 번, 어, 리얼미터 티비에서 하우스 이펙트 얘기했잖아요. 그게 좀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꼼수 같이 했던 김용민 평화나무 이사장, 김용민 목사님이 여론조사 꽃의 살길이라고 오늘 조금 전에 예, 페이스북 글을 올렸는데, 아, 이분이 리얼미터 조사를 가장 신뢰한다. 지난번 총선 때도 그랬고, 어, 꽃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김문수 삼십삼 퍼센트에서도 나오듯 보수층이 예, 잘 집계가 되지 않는다. 하우스 이펙트가 너무 심하다. 어, 애정 어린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꽃의 이름을 바꿔보면 어떨까? 지난번 계엄군이 예, 벙커에 들이닥쳤을 때, 예, 겸손은힘들다 시청률 조회수는 많이 올라갔죠. 근데 여론조사 꽃이 김어준 공장장이 대표로 있는 곳이다라는 게 너무 많이 알려져서 그 점은 좀 오히려 하우스 이펙트를 만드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여론조사 꽃 이름 바꿔서 K리서치 잘 모르게. 근데 뭐 그것도 몇 년 또 지나면 소문이 나겠죠. 어, 그래서 이제 하우스 이펙트를 좀 지, 지적하는 분들이, 그리고 이제 또 그런 댓글이 리얼미터 티비, 예, 뭐 다른 뭐 매불쇼라든지 그쪽에서도 많이 있었습니다. 블랙아웃, 음, D 오, 어, 디 마이너스 오 일간, 어, 추세 그래프를 저희가 어제까지 보내드렸는데, 어, 사실 삼 차 티비 토론 때부터 조금씩 약간 꿈틀거리다가 사전투표 다음에 예, 유시민 작가 발언 논란, 또 짐 로저스 논란. 사실 그 사실 자체에 대해서는 갑론을박할 수 있습니다. 저도 뭐 유시민 작가하고 잘 이제 아는 사이니까, 어, 좀 억울한 측면이 있는데, 아무튼 보수 언론에서, 어, 맹공을 하다 보니까, 어, 보수층도 다 나와서 투표를 하다 보니까 칠십구 점 사 퍼센트까지 투표율이 올라가서, 어, 이재명 후보 지지층도 많이 나왔고 또 김문수 후보 지지층도 많이 나와서, 어, 김문수 후보 또 이준석 후보 지지를 합하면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결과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자, 오늘 매불쇼에서 이제 최욱 앵커가, 어, 뭐 하루에 이만 개 카톡을 제가 보냈다, 이건 굉장히 과장된 얘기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잘 나온 여러 보도들을 카톡으로 한 뭐 네다섯 건 메시지를 보냈는데 엄청나게 과장을 해가지고, 어, 리얼미터 홍보를 하고 있다. 그래서 그 사실 홍보가 많이 돼 있습니다. 아, 노무현 박정희 이 프레임은 오십 점 팔 대 사십일 점 삼. 이게 사실 출구조사보다 더 정확하게 지금 나온 거 아닙니까? 김문수 후보는 아예 그냥 근접했고요.
그래서 어, 노무현 박정희 이제 앞으로 다 따라할 것 같습니다. 블랙아웃 기간에 다 이 조사를 하지 않을까. 근데 아무튼 리얼미터가 원조라는 거, 이거 뭐 특허를 낼 수도 없고 어, 원조라는 거 우리 리얼미터 구독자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내일부터 대통령의 국정수행 음, 전망, 지금은 아직 평가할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대통령 국정수행을 잘할 것이라고 보는지 못할 것이라고 보는지 국정수행 전망을 할 건데, 과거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첫째 주 때 보니까 어, 엠비 때는 칠십구 점 삼 퍼센트로 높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높았습니다. 근데 박근혜, 윤석열, 그러니까 오차가 굉장히, 그러니까 격차가 작았던 치열했던 대선 이후에는 사실 국정수행 전망도 좀 낮게 나타나는데 영 점 칠삼 퍼센트 격차였던 지난 이천이십이 년 당선 첫 주, 이때 윤석열 당선인의 국정수행 전망이 오십 퍼센트 초반으로 굉장히 낮았죠. 낮게 시작해서 뭐 그래서 어느 정도 가다가 나중에 쭉쭉 떨어지는 결과가 나타났는데, 아마 이재명 후보는 격차가 좀 있었고 최다 득표를 했기 때문에 어, 윤석열 후보보다는 좀 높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에, 역시 사십 퍼센트 후반의 득표를 김문수, 이준석 후보가 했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 처음부터 좀 더 냉정한 평가를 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생각이 들어서 어, 그다지 또 높은 음, 국정수행 전망을 기록할 거는 같지는 않습니다. 뭐 너무 높으면 또 기고 효과라고 해서 막 떨어지면 또 보수 언론에서 어, 낙폭이 크다 이렇게 에, 보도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높은 게 좋은 것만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저희가 매주 어, 한 번씩 국정수행 전망 어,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조사문 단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서 프로야구, 프로축구 관련된 에, 인터뷰를 이제 한 달에 에, 두 번씩 최소 할 건데요. 어, 요번에 에, 이재명 후보 연설로 유명해진 박문성 축구 해설위원, 그리고 또 박동희 어, 대표, 어, 언론사 대표죠. 어, 스포츠 춘추 대표인데, 이분들 어, 저희가 정기적으로 초대해서 또 제가 직접 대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들어왔을 때 노줘야죠. 저희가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구독자 수도 다시 많이 늘고 조회수도 십만이 넘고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사실 리얼미터 티비를 열심히 안 했는데 이번 주부터 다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구독, 좋아요, 또 댓글 남겨주시고, 또 저도 댓글을 직접 남기곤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홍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충성!